최근 IT 업계에서 가장 큰 화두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AI입니다. 자, 여러분 맞춰보세요. 어떤 게 진짜 저인지.
Samsung is the world's number one TV seller for 18 years in a row. サムスンが18年連続テレビ世界販売1位だそうです。三星连续18年位居世界电视销售榜首。 Samsung è il produttore televisivo più venduto al mondo per 18 anni di fila. Samsung dit qu'il est numéro 1 mondial des ventes de télévision depuis 18 ans.
정답은 모두 AI입니다. 모든 가전에 AI가 적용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인데요. 오늘은 AI가 적용된 삼성의 2024년도 최신상 TV Neo QLED 8K 85인치 TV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요즘은 4K, 즉 3840, 2160 해상도의 TV를 많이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보통 4K라고 하면 가로 해상도를 지칭합니다. 이것만 해도 FHD보다 4배의 해상도를 보여주고 있죠. 4K 컨텐츠들도 넷플릭스 등에 많이 보급되고 있고 지상파도 4K가 보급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8K의 해상도는 얼마냐? 무려 7680, 4320, 약 3300만 화소입니다. 4K의 4배고 FHD에 비하면 무려 16배에 해당합니다. 이런 8K 고해상도는 초대형 TV 선호 트렌드와 함께 더 많은 사람들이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8K TV 하면 머릿속에 먼저 떠오르는 제품은 아마도 삼성 Neo QLED 8K가 아닐까 싶어요. 특히 이번 24년도 Neo QLED 8K에는 강력한 3세대 AI 8K 프로세서가 탑재됐다고 하는데요. 어떤 점이 개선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8K AI Upscaling Pro. TV는 거거익선 85인치로 화면이 커질수록 그리고 해상도가 높을수록 그걸 처리하는 프로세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PC로 게임을 구동할 때도 해상도를 올리려면 그래픽카드 성능이 훨씬 높아야 하잖아요. TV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스플레이, 즉 화면 자체도 중요하지만 영상을 처리하는 프로세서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24년도 Neo QLED 8K 제품에는 삼성 TV 프로세서 중 역대급으로 강력한 512개의 neural network를 가졌으며 NPU가 2배 빠른 3세대 AI 8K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설명이 복잡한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예전에 TV들이 적당한 화면 보정이었다라고 하면 이번 프로세서는 512개의 기본 화질셋이 다양한 장르의 화면들을 각각 학습한 결과를 바탕으로 최적의 화질셋을 제공하는 거죠. 가령 예전 캠코더 영상을 재생하더라도 이걸 최근에 찍은 것처럼 구현해주는 거죠. 이걸 8K AI Upscaling Pro라고 부르는데요. 아직은 많은 컨텐츠가 2K, 4K일 거예요. 그런데 이런 3세대 AI 8K 프로세서가 영상의 화질을 분석해서 디테일, 입체감, 명암비를 향상시켜 다양한 영상을 더욱 고화질로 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면 어린아이가 그린 듯한 그림 위에 전문 화가 AI가 정교함과 디테일을 더해서 선과 색이 선명한 완성도 높은 그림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기존과는 수준이 다른 강력한 AI가 탑재돼서 달라진 upscaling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소스는 예전과 똑같은데 이 TV로 보니까 화면이 훨씬 생생하게 느껴졌습니다. TV에서 쉽게 보는 여러 방송은 물론이고 유튜브 영상까지도 기존 보던 것보다 더 선명하게 구현해주거든요. 4K 영상을 볼 때도 마치 8K급 영상을 보는 것처럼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죠. AI 모션 강화 프로. 특히 축구나 야구, 테니스 같은 페이스가 빠른 경기를 보면 공이 한순간에 안 보여서 경기 흐름을 잘 못 따라갈 때가 있죠. 공이 보인다고 해도 공이 움직이고 흔들릴 때마다 화질이 저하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부분도 잡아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AI 모션 강화 프로인데요. 공의 움직임이 선명하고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이제 스포츠 경기 끊김없이 제대로 관람할 맛이 나겠네요. 프리미엄 사운드.
그리고 화질도 좋은데 이게 사운드가 진짜 좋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사운드바가 없어도 그냥 이 자체 스피커가 좋아요. 그리고 왜 그런 경우 있잖아요. 스피커가 좀 안 좋으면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볼 때 분명히 한국어인데 대사가 안 들려요. 한국어도 자막을 켜놓고 보는 경우도 종종 있었거든요.
AI 기능은 화질뿐 아니라 사운드 향상에도 기여를 합니다. AI가 배경음과 대사를 구별해서 대사를 좀 더 선명하게 증폭시켜주는 Active Voice Pro 기능이 있어서 대사가 또렷하게 잘 들렸습니다. 신기한 건 외부 소음을 분석할 때 컨텐츠의 배경 소리뿐 아니라 집안의 소음, 예를 들어 청소기를 돌린다거나 하는 것까지 분석해줍니다. 그리고 영상의 움직임과 방향성을 그대로 구현하는 Moving Sound Pro 기능이 있어서 영화에서 액션씬을 볼 때나 게임을 할 때 확실히 몰입감이 좋았습니다. 디자인. 베젤이 진짜 미쳤습니다. 스크린이 TV 면적의 99%에 해당합니다. 베젤도 그렇고 두께도 그렇고 저희 집에는 스탠드형으로 설치를 했는데요. 매장에 가서 벽걸이를 한번 봤거든요. 근데 와, 벽에 정말 딱 달라붙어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옆에서 보면 정말 얇은 게 체감이 됩니다. TV를 켜지 않고 성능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 채로 그냥 디자인만 봐도 고급인 게 느껴져요. 그리고 스탠드는 이렇게 가운데에 마치 TV가 떠있는 느낌으로 디자인돼 있는데요. 좌우 양측에 다리가 있는 일반적인 디자인에 비해서 세련되고 또 거울 소재의 느낌이라 그런지 떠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게다가 후면 디자인 역시 많이 신경 쓴 게 눈에 띕니다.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 그 밖에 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도 있습니다. 프로세서가 좋아서 그런지 메뉴 전환할 때 delay가 적었습니다. 특히 TV를 켜는 속도가 빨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대낮에도 화면이 밝고 선명해서 아, 이게 QLED구나, 아, 이게 8K구나 라는 게 체감이 됐는데요.
삼성이 18년 연속 TV 세계 판매 1위래요. 아까 인트로에서 AI가 여러 나라 말로 이야기하는 거 다 알아들으셨죠, 여러분? 이번에 뭐 갤럭시 나왔을 때도 AI 기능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너무 신기하다 이러면서 놀랐었는데요. TV도 최신 AI 칩셋이 들어가서 너무 똑똑해진 것 같아요. Upscaling, 뭐 소리도 너무 잘 들리고 화질 너무 좋고 디자인도 이쁘고 이렇게 좋은 거는 당연히 가격이 좀 셉니다. 근데 진짜 좋은 화질 누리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저희 남편도 뭘 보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화질에 집착을 하더라고요. 좋은 화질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 욕구가 정말 자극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